광안리해수욕장에서 2년 만에 조개잡이 체험 행사를 한다는 보도해드렸는데요. 이 소식이 알려지면서 인근 주민들은 물론 피서객들도 조개잡이에 재미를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많길래 그럴까요? 김석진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광안리해수욕장 민락동 방면 가장자리입니다. 백사장엔 한 가족이 모래놀이를 하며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앞바다에 떠밀려온 조개들이 눈에 띕니다. 한두 개가 아닙니다. 알도 제법 굵습니다.
네, 제가 조금 전에 이곳 백사장에서 주운 조개들입니다. 아직 살아있는데요. 이 조개들은 명주조개나 노랑조개로 불리는 개량조개들입니다. 이렇게 금방 잡았는데도 한 손에 가득할 정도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개량조개뿐만 아니라 맛조개와 우렁이도 보입니다. 이처럼 해수욕장에서 조개가 잡힌다는 입소문이 나면서 인근 주민뿐만 아니라 피서객들도 관심을 갖고 조개잡이에 나서고 있습니다. 수영구는 코로나19로 중단됐던 어린이 조개잡이 체험 행사를 이달 말 열기로 했습니다. 행사장은 드론쇼가 펼쳐지는 행정봉사실 앞 해수욕장입니다.
저희가 이번 행사는 어린이 조개잡이 체험 행사이기 때문에 아이들의 재미를 위해서 이렇게 바로 건져 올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가 한 1톤 정도가량 조개를 살포할 예정입니다. 그 행사 구역에다가 조개를 살포해서 아이들이 쉽게 이렇게 주워갈 수 있도록.
그럼 해수욕장에서 잡은 조개는 먹을 수 있을까? 정답은 그렇다입니다. 수영구는 지난달 9일 조개를 잡아 부산 수산자원연구소 등의 안전성 검사를 의뢰한 결과 식용 적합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부산시의 해수욕장 수질 검사에서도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무더운 여름인 만큼 조개를 채취 후 잘 조리해서 먹어야 합니다.
채취를 해서 집에 가시기 전에 이제 보관을 잘 하셔가지고 가져가셔야 되는 그런 문제는 있습니다. 혹시나 여름에 이제 기온이 많이 높기 때문에 빨리 상할 우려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만 이제 이제 조심하시고 가져가셔가지고 또 해감을 또 잘 하셔야 되고.
한때 서식 환경이 나빠져 사라졌던 조개들이 다시 나타나면서 해수욕장을 찾는 피서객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